칠십 대 초반의 엄마가 신당을 찾아왔어요. 들어오자마자 절 보시더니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시고 계시더라고요. 손은 퉁퉁 부어있고 굳은 살 투성이라 고생을 많이 하신 분 같았어요. 그때 화경으로 남자 두 명이 구치소에 있는 장면이 딱 스치더라고요.
오, 딱 보인 거야.
이 앞에.
혹시 주변에 누가 경찰서에 잡혀갔어요? 하고 물었더니 사실 우리 애들이 지금 다 구치소에 들어가 있어요.
아, 맞구나.
가슴 아프다.
진짜.
그치?
작은 아들은 상습 음주운전으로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데 문제는 큰아들이었어요. 큰아들의 죄명은 강간이었어요.
끝, 끝, 끝이야, 끝, 끝.
아, 참.
이거는.
설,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사건에 대해 들어보니 직장 동료가 큰 아들에게 자기 여자친구를 강간해달라고 부탁했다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아니, 미친.
미쳤나 봐.
무슨 소리야.
평소에 내 여자친구한테 마음 있지 않았냐 하면서 내 여자친구랑 한번 자볼래? 관계하는 영상만 찍어주면 내가 돈 줄게.
와.
직장 동료는 여자친구 집 주소와 도어락 비밀번호까지 알려줬다고 했어요.
비밀번호를 알려줬다고요?
아, 정신 나갔다.
큰아들은 거절했지만 결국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아이고.
셋이서 함께 술을 먹던 날이었어요. 큰아들은 여자와 한 침대에서 눈을 떴고 헐벗은 여자는 사색이 돼서 비명을 지르며 바로 신고를 했대요. 큰아들은 강간범이 되어 구속됐어요. 경찰서에서 큰아들은 직장 동료가 부탁한 건 기억이 나는데 그날 술이 너무 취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을 했대요. 피해자 여자는 무조건 콩밥을 먹이겠다면서 죄값 다 받게 할 거라고, 선처는 없다고 단단히 벼르고 있었대요. 그렇게 큰아들은 재판하는 순간 바로 교도소로 넘어가는 상황이었어요.
아, 그치.
이 얘기를 힘겹게 꺼내시면서 우리 아들이 그런 애가 아닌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하고 계속 울부짖더라고요. 그 순간 장군 할아버지가 미친 것들 다 돈 때문이야. 아들이 억울해.
어?
아무래도 큰 아들한테 죄가 없는 것 같았어요.
아 진짜?
뭔가가 더 있는 것 같아 보여서 굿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머니 분이 사정이 너무 딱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만 받고 구는 굿을 열었어요.
음.
두 아들의 사주를 받아서 이 집안 조상님들을 모셔두고 관제 구세를 막아달라고 작두 위에 올라갔죠. 불쌍한 이 집 엄마를 봐서라도 아이들 좀 보살펴 달라고 이 억울한 모자에게 신의 길을 열어주소서 하고 두 손 모아 빌었어요. 그때 장군 할아버지가 공수를 주시더라고요. 아들이 억울해. 감옥을 갔는데 간 게 아니야.
응?
어?
갔는데 간 게 아니야.
나올 수 있는 건가?
그 말을 전하자 엄마분이 무슨 말씀이세요? 감옥을 간 게 아니라뇨? 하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쪽에서 먼저 합의를 청할 거예요. 바로 합의하지 마시고 기다리셔야 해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엄마분이 피해자가 합의를요? 아닐 거예요. 절대 합의는 없다며 무조건 처벌하겠다고 했어요. 하면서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시더라고요. 이튿날 아침 엄마분께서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피해자 쪽에서 합의를 해주겠대요.
아 진짜?
지금이라도 합의하면 감형이나 집행유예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저희 할아버지를 무조건 믿으니까 엄마분께 지금 조금만 더 버텨보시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며칠 뒤 엄마분이 다시 신당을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건이 완전 반전이 된 거예요.
오, 반전했어요.
아, 억울함을 푸나 보다.
경찰이 유사 사건을 조사하던 중에 이 여자가 직장 동료 남자와 공모를 해서 여러 번 같은 수법으로 합의금을 노린 사실이 드러난 거였어요.
아, 처음이 아니었어 또?
여기저기.
야. 진짜.
초범이 아니야.
진짜 다행히도 큰아들은 무혐의를 받았어요.
아, 붕 들어갈 뻔했네.
야, 다행이다. 역시 꼬리가 길면 잡혀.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잘 됐다, 잘 됐다.
작은 아들도 감형되어 집행유예로 풀려났고요. 제가 아드님들 나오면 데리고 오라고 했거든요. 며칠 뒤 두 아드님에게 신이 살려준 목숨이니 다시는 죄짓지 말고 엮이지도 말고 기도하며 사세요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큰아들은 감사의 기도를, 작은 아들은 참회의 기도를 시켰어요. 그리고 지금도 해마다 오셔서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아.